금식에 대하여 마태복음 6장 16절에서 18절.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금식은 영적 목적을 위하여 음식을 삼가는 것을 말한다. 성경에서의 금식은 언제나 영적인 목적을 중심으로 이루어진다. 성경에 나타난 금식한 방법은 모든 음식을 금하는 것으로 되어 있으니 물은 허용되어 있다. 금식은 항상 하나님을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것이어야 하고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어야 한다. 금식의 목적은 오로지 하나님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 만약 우리의 금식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실패한 사람들이다. 육체적인 유익이나 능력을 받는 일, 영적 통찰력 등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금식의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우리의 눈을 오직 하나님께만 고정시킨 가운데 하나님을 위하여 금식하도록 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의 의도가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께 영광을 바쳐지도록 하자. 금식은 자기 자신을 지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드러내 보여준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를 받고자 갈망하는 진정한 제자에게 있어서는 이것이야 말로 놀라운 유익이 된다. 우리는 우리의 속에 있는 것을 음식이나 그 밖의 것들로 감추고 있다. 그러나 금식함으로써 우리 속에 있는 것들이 밖으로 드러난다. 만약 교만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면 금식할 때 그 교만이 거의 즉각적으로 드러난다. 분노, 원한, 질투, 분쟁, 음란 등 만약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 있다면 금식하는 동안에 그것들이 밖으로 드러난다. 예를 들어 분노가 있는 사람이 금식을 하면 처음에는 그 분노는 배고픔에서 기인하는 것이라고 합리화한다. 그러나 곧 이어서 우리 속에 분노의 영이 있기 때문에 분노한다는 것을 알게 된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깨달을 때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하여 치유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금식은 우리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상기시켜준다. 음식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신다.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이 하나로 뭉친다. 그러므로 금식할 때 우리는 음식을 안 먹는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잔치를 하는 것이다. 광야에서 하늘로부터 내린 만나를 먹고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것이다.